우리동네예술학교. 문화예술의 가능성을 키우다. 미래가치, 교육가치, 가치엔 가치, 빛나는 행복 서곡, 서곡초등학교.
안녕하세요. 한국 칼림바 음악교육협회에서 수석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종인입니다. 음악의 심미적 특성을 강화하고 또 즐겁고 흥미로운 음악 환경을 제공해 줌으로써 건강한 아동 음악 문화를 정착시키고 또 더 나아가서는 아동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음악 교육은 기여할 수 있다고 봅니다.
서곡초등학교 사 학년 이 반 임라온이에요. 친구들이랑 같이 맞추기도 이중주도 하고 하면서 하나 완성하면 뿌듯해요.
저는 서곡초등학교 사 학년 이 반 김현우입니다. 예, 친구들과 같이 하면 뭔가 다 같이 합의되어 가지고 음악을 연주하니까 재밌어요. 음악에 대해 관심이 좀 생긴 것 같아요.
우리 동네 예술학교에서 꿈을 이뤄봅시다. 솔루션 러닝 이노베이션 에스엘아이.